하루가 하루가 늦어질수록 국민들의 삶이 하루하루씩 피폐해지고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헌법재판소는 반드시 염두에 두고 최선의 빠른 판단을 요청드리고 윤석열 파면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윤석열 한 사람 때문에 전 국민이 정말로 내란 우울증과 불면증에 시달리는 이런 사태는 막아야 되고 민생이 파탄나는 이런 현실을 더 이상 방치할 수는 없기 때문에 반드시 이 싸움은 승리해야 되고 헌법재판소가 조속한 시일 안에 파면 인용을 결정할 것을 촉구합니다.
대한민국 민주공화국 헌정을 바로 잡는데 끝까지 싸울 것이고 우리 국민들이 아주 진짜 발 뻗고 우리 내란 우울증이 싹 치유가 될 수 있도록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너무 힘드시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저희 열심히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윤석열 파면 신속히 이루어지도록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이번 주에 꼭 이게 판결이 나야 되는데 이게 아직 불투명한 상황이라 굉장히 답답한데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단식하시는 분들 또 여러 일상을 다 빼앗긴 우리 시민들이 너무 답답한 나날이 지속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좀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불법 계엄이 터지고 나서도 윤석열의 파면 절차가 빨리빨리 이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지금도 미뤄지고 있는 상태고요. 더군다나 최근 들어서 윤석열이 구속 취소가 되는 말도 안 되는 일도 벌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 상황이 이제 정부랑 헌법재판소를 믿을 만하지 못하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서울까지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윤석열 구속 취소가 되고 나서 윤석열 파면을 촉구하는 이제 전국 비상행동에서 단식도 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좀 모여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저희도 어떻게 하면 좀 좋을까 싶어서 이제 1차 단식단이 있었거든요. 저희 이전에 1차 단식단이 먼저 이제 서울에 올라와서 1차로 단식 3박 4일 단식을 하고 저희가 2차로 올라와서 계속 단식을 하고 있습니다.
선고일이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헌법재판소에게 강력하게 우리의 목소리를 들려줘서 요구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 함께 광장으로 나와 주십시오. 하나, 둘, 셋, 파이팅!
화이팅!
하나, 둘, 파이팅!
화이팅!